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1단원 마무리했고요. 2단원이에요. 2단원. 2단원의 단원명은 뭐냐면 이겁니다. 시스템과 상호작용이야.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제통합 수업에서 다뤘던 주제이기도 한데, 자, 2단원은 이거고요. 또 총 중단원이 3개입니다. 3개. 그래서 역학 시스템, 그 다음에 지구 시스템, 그 다음에 생명 시스템, 이렇게 세 파트인데, 우리가 중학교 때, 중등 때 배웠다고 해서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 찬찬히 살펴봅시다. 먼저 역학 시스템에서 역학이란 말은 힘이거든, 힘. 힘에 대한 학문이야. 물리의 기초죠. 그래서 얘는 물리 파트고, 역학 시스템의 기본인 거고, 그래서 저랑 그 기본적인 내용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힘이란 뭐냐부터 살펴봐야 되는데, 첫 번째 힘. 힘은 F로 표현합니다. force죠. force. F로 표현하고요. 힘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물체의 모양과 운동 상태, 물체의 모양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이야. 원인. 물체의 모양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이 바로 힘이야. 그러니까 모양을 찌그러뜨리거나 아니면 모양을 깨트리, 어떤 이제 뭔가 물건을 깨거나, 그게 원인 힘인 거죠. 운동 상태, 이게 중요한데, 운동 상태는 정지 또는 물체가 운동, 물체가 정지 또는 일정한 속도를 갖고 이제 움직이는 거야. 정지 또는 이제 속도를 갖는 거죠. 속도를 갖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정지해 있다가 속도를 갖는 운동하거나, 정지해 있거나 운동하거나 아니면은 운동한 녀석이 정지하거나, 이게 바로 운동 상태인 거야. 운동 상태가 달라졌잖아. 뭐 때문에? 힘이 주어졌기 때문에 운동 상태가 달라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힘은요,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합니다. 화살표로. 자, 화살표 표현해. 얘가 작용점이야. 작용점. 얘는 힘의 방향이야. 방향. 얘는 힘의 크기야. 힘의 크기. 그래서 힘의 3요소야. 힘의 3요소.
한번 따져보세요. 얘하고 얘야. 1번, 2번이야. 1번과 2번의 공통점 뭐죠? 방향이 같죠. 작용점도 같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띄워타죠. 작용점도 같고요. 차이는 뭐야? 힘의 크기가 다른 거죠. 2번의 힘의 크기가 큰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하나 더 살펴볼게. 그래서 이런 경우 만약에 어떤 물체에 이렇게 힘을 줬어. 얘가 1뉴턴, 어이구. 자, 힘의 단위는 이거야. 뉴턴, 뉴턴이야, 뉴턴. 1뉴턴. 얘 1뉴턴이야. 또 얘가 또 이렇게 돼서 2뉴턴이야. 같은 방향이죠? 어떻게 돼? 1 더하기 2, 2 어떻게? 3뉴턴. 이렇게 힘은 이렇게 더할 수가 있어요. 이걸 힘의 합력 그래. 합력, 합력, 합력. 이라고 합니다. 얘는 어떻게 합니까? 얘는? 얘가 3뉴턴인데 이쪽으로 1뉴턴이야. 그럼 어떻게 돼? 3에서 1 빼니까 오른쪽으로 2뉴턴이겠죠? 이거죠? 알짜힘이 오른쪽으로 2뉴턴. 제가 지금 방금 이런 표현을 썼어요. 합력 또는 알짜힘. 어떤 물체에 여러 개의 힘이 작용을 해. 그걸 다 합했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귀결이 되는 어떤 그런 힘, 그게 바로 알짜힘이야. 알짜힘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힘의 종류. 종류. 여기서 이제 할 말이 많은데, 일단은, 마찰력. 마찰력은 접촉면에서 이제 일어나는 힘인 거죠. 이렇게 해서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물체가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이 접촉면에서 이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 F가 작용한다고. 그죠? 마찰력. 이렇게 F. 얘는 외력이야, 외력. 외력. 외부의 작용 힘. 그 외력 때문에 접촉면에서 발생하는 힘이 바로 마찰력이야. 마찰력. 마찰력이 반드시 있어야 돼. 우리가 걷는 것도 마찰력 때, 마찰이 없다면 우리 걸을 수가 없어요. 그죠? 알테야. 두 번째는 탄성력. 탄성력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탄성이 있어야 되겠지. 탄성체. 탄성체. 대표적으로 용수철, 뭐 고무줄 이런 것들에서 나타나는 힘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용수철이 이렇게 있으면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 그러면 잡아당기면 얘가 반대로 가려는 힘, 이게 바로 탄성력 F야. 내가 잡아당기는 힘만큼 반대로 가려는 힘, 이 F가 바로 탄성력이야. 탄성력. 그냥 간단히 알아두세요. 탄성력. 세 번째 전기력.
그 다음에 자기력. 전기력, 자기력. 이 단원에서는 이 힘의 종류를 자세히 살펴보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복습 차원에서 이 정도만 빨리 빨리 봅시다. 전기력은 어떻게 돼요? 플러스 전기, 원자에 마이너스 전기, 플러스 마이너스 인력 작용하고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척력 작용할 거야. 인력과 척력이 있다라는 거야. 자기장, 자기력, N극과 S극 서로 다른 극이죠? N극과 S극 다른 극이잖아. 얘는 인력. N극과 S 인력, 그 다음에 N극, N극, 그 다음에 SS 척력, 척력 얘는 인력. 이런 거, 전기력, 자기력. 이 전기력과 자기력의 크기까지는 다루지 않을게요. 자, 궁금하시면 나중에 좀 물어보시고. 자, 네 번째가 진짜 중요한데, 네 번째가 바로 중력이야, 중력. 더 정확히는 만유인력. 만유인력. 쉽게 이야기하면 질량을 갖는 물체들 사이의 힘이야. 힘. 질량을 갖고 있으면 만유인력이 작용하게 되는 거죠. 질량을 갖고 있으면 만유인력이 작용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그러니까 이제 이 중력이 만유인력에 포함되는 거야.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이 중력이야. 얘는 지구가 물체를, 이게 중력인 거야. 만유인력은 물체와 물체 사이야. 얘가 M1이고 얘가 M2라고 할게. 서로 잡아당긴다고. 만유인력. 근데 얘가 지구요. 지구의 물체야. 지구가 허배 크니까 잡아당기는 거죠. 이게 중력이야, 중력. 중력. 그죠? 지구의 물체는 지구에 비하면 매우 작잖아요. 그죠? 또 한 가지, 아까 못했는데, 이제, 여기서 다시 일로 할게. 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힘은 쌍으로, 쌍. 힘은 쌍으로 존재하는 거야. 힘은? 그래서, 보세요. 여기 얘가 지구고, 여기 물체라 할게, 물체. 그러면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겨. 얘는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면, 물체도 지구를 잡아당겨. 이거는 물체도 지구를 잡아당겨. 항상 쌍으로 존재하는 거야, 쌍으로. 근데 왜 일방적으로 우리가 끌려가는 것 같아 보여? 지구가 질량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 M, 질량이 엄청 크기 때문에, large M. 얘는 요 질량은 small m이라고 이렇게. 지구는 large M, 얘는 small m일 때는 얘보다 얘가 훨씬 크니까, 지구가 훨씬 크다, 질량이. 그러니까 힘의 크기가 쌍으로 작용하더라도 일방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지구의 질량이 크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 내용 알아두시고, 자, 만유인력에 대해서 만유인력 F는요, 만유인력, 질량을 갖는 물체들 사이의 힘은 F인데 얘는 어떻게 얘는 R 제곱분의 G small m large M이야. 사실은 이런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얘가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물체가 이렇게 있고 물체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얘가 small m이고 얘가 large M은 둘 사이에 힘이 작용한다고. 뭐 교재에 따라서는 뭐 이렇게 M1, 뭐 얘를 M2라고 나중에 이렇게 표현할게요. 여기서 G는 만유인력 상수야. 상수. 그 얘기는 값이 정해져 있는 거야. 얼마냐면 얘는 6.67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이야. 그러면 이 값은 겁나 작은 거죠. 엄청 작은 거야. 이 값은. 얘는 자, 요거의 질량, 얘는 요거의 질량이야. 둘 사이의 거리야. 둘 사이의 거리. 거리가 R이야, R. 이게 바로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거야, 만유인력. 그러니까 질량을 갖는 녀석들끼리의 힘이 작용하는데 그 힘의 크기는 거리 제곱분의 요것과 요거의 질량을 곱한 거에다가 상수값을 곱한, 그러니까 이 둘의 질량에 곱한 거에 상수값을 곱한 거를 거리 제곱으로 나눠주면 그게 바로 만유인력 되는 거야. 다시 잘 봐. 둘 사이의 질량의 곱에다가 이 값을 곱해. 그리고 나누기 둘 사이의 거리의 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지? 그게 바로 만유인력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보드마카도 질량, 나도 질량 있어. 잡아당겨야 되잖아. 잡아당기지 않는 이유가 뭐야? 우리 질량이 매우 작기 때문이야. 매우 작아. 보드마카가 small m이야. 내가 large M이야. 작아. 그래도 뭐야? G가 이 값이잖아. 마이너스 0.00000000673인가? 이렇게 66673인가? 엄청 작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분자가 엄청 작기 때문에 그걸 또 나눠주니까 이 값이 작은 거니까 거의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근데 얘가 지구 정도로 질량이 커진 다음에 얘긴 달라지는 거야. 그럼 느껴. 그러면은 이제 얘가 지구 정도로 커지면은 둘 사이에 이제 인력이 작용하는 거야. 그게 바로 중력인 거야. 중력. 지구가 잡아당기는. 알겠죠? 그래서 얘가 지구 정도로 커졌을 때 지구가 잡아당긴 힘이 바로 중력인 거야. 알겠죠? 그 값이 얼마냐면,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쉽게 하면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이제 보면 돼. 만유인력은 곧 뭐냐면 중력이야, 중력. 사실은 중력은요, 만유인력과 이제 지구 자전에 의한 이제 원심력의 이제 합력이 이제 중력인데, 이제 그런 거 무시하고, 만유인력이 중력이야. 그러면 중력은 이렇게 쓰거든. 이렇게 mg라고 쓰거든. 해볼게. 그러면 여기다 다 적어볼게. 만유인력은 R 제곱분의 G small m large M이야. 이게 mg야. Mg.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지구가 이렇게 있고 여기 물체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지구 질량이 large M이고 이 질량이 small m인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양쪽에 small m이 소거가 되죠? 날아가죠? G가 어떻게 돼? R 제곱분의 G large M인 거야. 그러면 얘랑 요 사이의 중심과 요 거리, 이 거리 알면 되겠고, 결국 이게 이 반지름 6400km니까 6400인가? 6400 하고 요 값도 집어넣으면 되고 지구 질량 집어넣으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구한 값이 얼마냐? G가 9.8 m per sec. 그 유명한 이제 이게 중력 가속도인 거야. 다시 잘 봐. 만유인력은 중력이야. 다 소거돼. 요값 구하면 요값. 요거를 계산해 봤더니 이거라는 거야. 그래서 중력 가속도가 얼마냐? 9.8 m per sec 제곱인 거야. 지구에서는 지표 부근에서 재면 중력 가속도는 항상 일정한 거야. 얘는 중력 가속도는 일정해. 일정하다. 중력 가속도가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 이제 다섯 번째인가요? 이제 잘 봐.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인데 중력 가속도 9.8인 거죠. 이 부분만 살려놓고. 그러면 어떤 물체를 잡아당기더라도 물체의 질량이 만약에 얘가 1kg이야. 얘가 만약에 10kg이야. 그럼 얘가 또 이때 중력 가속도 9.8이야. 9.8. 얘도 중력 가속도가 9.8이야. 그럼 힘은 얼마냐는 거지, 힘은. 그러니까 1kg를 잡아당겼을 때 이 두 개를 곱하면 이게 F는 M, 아, 요거 하나만, 요거 다음 시간에 할 건데, 다음 강의 할 건데, F는 MA, MA, 그러면 F라고 얘 힘이잖아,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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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잖아, 힘, 힘이야. 얘는 질량이고 얘는 가속도거든, 가속도. A는 가속도야. 그러면 질량과 가속도를 곱하니까 힘인 거야, 힘. 그러면 1kg짜리가 지구라는 것에서, 지구에서 얘를 잡아당기든, 어쨌거나 중력 가속도는 9.8이잖아. 9.8 m per sec로 같은 거잖아. 같은 거야? 9.8 같아. 그러면 얘를 잡아당긴 지구 얼마만큼 잡아당기냐고. 1 곱하기 질량 곱하기 A니까 이거 중력 가속도도 A잖아. 이게 중력 가속도잖아. 가속도잖아. 곱해. 얘는 9.8이라는 힘으로 잡아당기는 거고, 얘는 98로 잡아당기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지구 위에 있는 물체가 질량이 가벼우면은 적은 힘으로 잡아당기는 거고, 질량이 크면 센 힘으로 잡아당기는 거야. 그래야지만 9.8m/s 이 같은 가속도가 나오니까. 응? 이해돼? 이게 바로 중력 가속도인 거야. 여기까지 알아두셔야 돼. 그러니까 공기 저항이 없다면 가벼운 거나 무거운 거나 동시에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초당 떨어지는 속도가 일정한 거야. 초당 속도가 일정한 거야. 초당 이제 그 속도의 차이가 이제 가속도니까 초당 일정한 속도로 이게 떨어지는데, 그렇게 떨어지려면 질량이 가벼운 거는 가볍게 잡아당기고 큰 거는 세게 잡아. 이게 바로 중력이 되는 거야. 중력. 그렇죠? 그래서 질량이 크면 더 센 힘으로 잡아당기고 작으면 작은 힘으로 잡아당긴다. 이게 바로 중력이다. 이렇게 달리 중력이 작용을 해서 같은 중력 가속도가 나온다까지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정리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